자, 한번 볼까? 마이 멜로디도 같이 나왔네? 네. 일단은 새로 나온 거. 가디건은 매번 나오네? 이렇게. 상자 까야 돼? <laughs> 에이, 귀엽다. 등템. 귀여운 마이 멜로디가. 네. 현질 해야겠지? 우산도 있네. 야, 우산은 좀 귀엽다. 이 뭐야, 나 이거 뭐 치킨인 줄 알았어. 잠깐만, 신캐부터 봐야 돼. 신캐 뽑는 상자 이름이 뭐야? 복장, 슈즈, 머리띠, 글러브, 랜턴, 칸타빌레, 셀피타임. 준다고요? 저 없는데요? 아! 미안합니다. 이번엔 진짜 잘 만들어왔네? 어허, 귀여운데? 껴볼까?
그림자 속에서 다시 등장!
이거 캐시로 산 거지. 오호, 이쁜데? <laughs> 마음에 드는데? 칸타빌레 포즈. 아, 이거야? 바이올린 치는 거? 아, 한 개 더 있었는데? 포즈. 셀피 타임. 아, 셀카 찍는. 오, 야, 해맑게 웃는 거 봐. 와, 근데 이렇게 입혀도 귀엽다. 아, 헤어가 두 개네? 오, 짧은 것도 좀 귀여운데? 잠깐만, 이거 딱 타이밍이 중요하거든. 보통 몇백 대 해? 나 한 300? 그 전에 <laughs> 털린다고? 아니야, 나 이런 거 잘함. 어? <laughs> 왜 바로 털리냐? 지금! 내가 그린 기린 헤어. <laughs> 이거 뭐야? 벌써 645? 지금, 지금, 지금. 아! 이거 딱 500 딱 나오자마자 나 바로 해버린다. 나 이용권 다 썼어. 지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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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지금. 지금. 지금.
어! 잠깐만, 뽑기 쿠폰 있잖아. 잠깐만. 아! 이거 바꿔먹고. 이거 뭔데? 어! 이거 포즈 있네? 포즈 떴어요. 기린. <laughs>
커피 한잔 할래요?
복장. 야, 복장 귀엽다. 빵지다. 빵빵지. 빵지씨. 빵지씨를 위해 노래를 하나 준비했어요. 들으세요? <laughs> 이 검은색, 검정 애들. 오케이, 없어.
진영을 무너뜨려라!
뭐야, 뭐야, 뭐야. 갑자기 가렌 됐는데? 야, 신캐 왜 이렇게 귀엽냐? 마음에 드는데? 하야인데? 아이, 머리 뭐 바꿀까? 약간 어릴 때 보던 투니버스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 같은 느낌? 아니에요. 취향 아닙니다. 귀엽잖아요? 근데? 머리만 찾으면 될 것 같아. 귀엽지, 귀엽지. 개 귀여운데? 사랑에 빠질지도? 셀피. 뭐지? 아까 셀 뭐였더라? 셀피 타임. 궁뎅이 치워. <laughs> 실룩 이러고 있네. 이 옷에 맞는 머리 좀. 호평하겠습니다. 제일 이쁘게 꾸미는 사람, 개치 100개. <laughs> 개치 100개 드립니다. 지금 이 기린 코디에 제일 잘 맞게 하는 사람, 개치 100개. 뽑았다고? 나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선거 방송 안 돼. 후구라고? 야, 여기서 안 사는 사람 너밖에 없어. 너가 후구야, 그러면. 다 샀는데, 어? 지금 이쁘다고 난린데, 어? 분위기 초치고 있어. 그거 뭐임? 그래피티인 것 같은데? 폼폼푸린? 이거? 이거예요? 폼폼푸린과 함께? 이렇게도 이뻐요. 차사루. 그냥, 이케가 이쁨. 잘 산 듯? 안 사면 그냥 흑우임. 확실히 뭔가 좀 힘써서 만든 그런 느낌이 들긴 하다. 뭘 해도 이뻐. 이제 게임 좀 뛰어볼까? 나 모션 한번 좀 궁금해. 어떤 느낌인지. 가면보다 좋나? 올라 올라 점핑 로드? 네, 이해 못하겠네요. 조건이 어렵다고?
어, 잠깐만. <laughs> 얘 뭐야? 그냥 달리는 거야? 어, 얘 체감 좀 이상하다. 왜 이렇게 가볍지? 이 맵이 좀 넓어서 그런가? 묵직하다고? 그러면 맵이 그래가지고 그런가? 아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 안 가지는데? 아, 이렇게? 자, 총이 쪼알이라고요? 신캐 얼마냐고요? 이거 캐릭만 사면 지금 얼마지? 9,000원인가? 지금 근데 스토브 2배 하고 있어요. 지금 신캐 개 귀여워가지고 사람들 다 샀음. 안 산 사람이 없어. 이 뭔데? 이거 어떻게 끝나? 아, 저거 먹어야 돼? 근데 저는 풀 패키지 사서 20,000원인가? 아, 저걸 먹어야 되는가? 아, 폴가이즈 느낌. 오케이, 오케이. 나 다음 판 1등 한다. 매너 해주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방해하려고 일부러 그런 건가? 어? <laughs> 나 인성질한 거임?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요. 어, 근데 나 이번 캐릭 좀 마음에 드는데? 뭔가 좀 잘 가는 느낌이야. 어, 취소, 취소. 아, 젠장! <laughs> 어, 살았다. 어? 방금 봤음? 약간 끝에 있을 때 살짝 손 와다다 하면서 버티는 거? 개 귀여운데? 아, 잠시만요. 아, 뭔 느낌인 줄 알겠다. 너희들이 말하는 게. 아, 진짜. <laughs> 아, 씨. 나 1등이었는데 8등 됐네.